여기 아마존 같아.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이번 주말에는 전라북도 익산 용안면에 위치한 금강 안에 있는 섬으로 갑니다. 하늘은 맑고 푸릅니다. 예, 구름 사이로 비치는 짙은 코발트색 블루의 예, 하늘이 참 멋있고요. 들판은 이제 갈수록 한 주 한 주 다르게 누런 황금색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멋지죠? 어, 풍경이 멋있습니다. 근데 이제 쌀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어서 농민들의 예, 주름살이 더 깊게 고립해 있는 건 아닌가, 예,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어쩌겠습니까? 쌀 소비는 안 되고 정부에서 비축량도 많아서 수매도 못하고 우리가 부지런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요즘 뭐 빵이다, 예, 뭐 햄버거다, 라면이다 이런 거 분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쌀 소비는 갈수록 줄어들고 생산량은 늘고, 그렇다고 식량을 포기할 수는 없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처럼 식량이 자원은 전쟁 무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식량산업, 일 차 산업을 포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죠. 아무튼 딜레마에 빠진 음, 예, 정부나 그다음에 시름에 빠진 농부나 모든 분들이 좀 원만하게 예, 만족할 수 있는 예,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강경 아이씨에서 나와서 음, 제 목적지로 이제 가는 길인데 거의 다 와갔, 다 와갑니다. 여기 나바위 성당이라고 성지가 있습니다. 성지. 예, 가톨릭 성지가 있고요. 아, 가로수가 참 이쁘네. 이십삼 번 국도인데요. 해가 짧긴 많이 짧아졌네요. 예. 아, 요즘 노을이 미쳤어요.
이 넘어오는 우리 진짜
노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거?
쓸쓸하지.
아이, 또 가을 남자야 추남이요? 자, 여기, 여기를 추천해 주신 우리 여기 현지분. 여기 붕어 나오겠어요?
나오면 대물이죠.
어, 나오면, 안 나오면 꽝이라는 얘기네.
아, 그렇죠. 아니, 오늘, 오늘은,
항상, 항상, <laughs> 항상 낚시꾼도 하는 얘기.
예.
나오면 대물이요. 안 나오면 작사. 이거 봐. 그거 봐.
아, 나는 오늘 영민이 자 오자를 넘기려고 배를, 보트를 띄웠단 말이에요.
예. 해가 짧긴 짧네요. 많이 짧아졌어. 세팅하고 나니까 깜깜 밤이네. 아, 이거 포인트 찾아가는 것도 일이네.
적인 기록 오늘 옷다 깨야지.
아, 꿈에서.
영민씨 올해 사자도 못했잖아.
아, 그런가? 오래 못 하셨나?
그치. 우리는 사자 했어.
낚, 낚시를 못 갔으니까. 아, 그렇네. 형님은 바쁘셔가지고.
어, 어, 우리는 다 했어, 사자를. 우리 사자 조사야.
<laughs>
야, 열고 뒤집어 까시자. <laughs> 아니야, 됐어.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니야, 뒤집어. 한번 뒤집어서.
뭐라고? 얘는? 하나 깠는데 또 있어.
아, 내가 두 개 꼈나봐, 그럼. 아, 이거 봐. 발열제로 데우니까 최고지?
와우. 아니, 냄새. 냄새 저 예술이다.
야, 너무 오버하지 하지 마, 새끼야. 나중에 뻥인, 사람들이 뻥인 줄 알아갖고, 막 주문 하나 하잖아.
아니, 진짜 냄새가 예술이야. 배고파. 아니, 배, 배고,
이 새끼야, 너, 니가 하도 그렇게 오버하니까 사람들이 막 자기적이라고 막 안 믿잖아.
뭐가 아니라 냄새가 너무 좋은데?
리얼하게 하라고, 리얼하게. 어우, 뜨거워. 영민씨 먹어봐. 어우, 나 손 졌어, 지금.
음, 달갑네.
이게 소리 없이 강해. 어우, 그러니까 발열제가 겨울엔 최고야. 오늘도 그 저기 우리 청주에 오차, 오, 어제 오송에 사신 분이 또 추가 구매해서 계속 그분은 계속 사.
음.
써봤으니까. 써보니까 편하잖아.
음.
요거 세트로 샀어.
써본 사람은 쓰게 돼 있어.
음.
훨씬 편하거든, 불보다.
음. 불이 필요 없잖아.
어.
겨울에 이 국물이 최고야. 뜨거워. 아, 좋다. 야, 준치 오자 살림망에 넣어서 뭐 할 거냐. 이제 밤낚시하고 있는데 물이 겁나게 흐릅니다. 야, 이 그 금강하고뚝에서 물을 빼버려갖고 쫙 빠졌다가, 아유, 저, 저 친구 영민 씨가 무슨 물이 안 흐르고 되게 좋다고 그러고 왔는데 무슨 지가 누워 누워. <laughs> 어떻게 십오 단 받침틀 펴놓고 낚싯대 꼴랑 하나, 그것도 지렁이 한 도마리 껴놨대요. 저기 반칙 아니야, 반칙? 준치 한 오자 잡았어요. 준치, 강준치. 아, 비린내 엄청나. 아. 붕어를 잡아야 되는데 붕어 오자 정도 해줘야 어, 되는데. 이제 수위가 좀 안정됐는데, 와, 이게 무슨 온천물이야, 온천물. 왜 이렇게 뜨거워? 이제 자정이 넘은 시간인데 물이 너무 많이 흘러요. 야, 멈춰있던 시간이 한 시간도 안 되네. 또 흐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걷어놓고 자야 되겠습니다. 야, 씨, 경치는 진짜 여기 아마존 같아. 야, 때마침 새도 날라주네. 아, 하늘 진짜 멋있다. 아, 풍경이 진짜 예술이다, 이거. 야, 멋있다. 에? 풍경 하나는 죽여. 일단. 야, 이제 포인트를 찾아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물이 너무 흘러.
네, 여기 뒤에 요 너머로 쪽수로가 있어요. 쪽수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새로운 포인트를 찾아서 이동해 왔습니다. 와, 여기도 또 뭐 아마존이네요. 아마존. 와, 좋다. 야, 진짜 여기 와서 조용하게, 예, 낚시 즐기 딱 좋네요. 여기는 뭐 섬이니까 들어가 올 일이 없겠죠. 물도 안 흐르고 딱이네. 뭐가 바글바글 겁나 많네. 야, 자, 우리 또 발열제로다가 애니쿡 어, 소독도 하고.
소독도 하고.
야, 이제 까도 돼.
까도 돼요?
이것도 열어봐봐, 영미씨.
어우, 또 뜨거, 또.
음.
최고야. 소리 봐봐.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워. 여기 만지면 안 돼.
야, 얘가, 얘도 뜨거워, 벌써. 아우.
음. 아, 포인트 좋다. 어제 진작 일로 왔어야 돼. 아, 그치? 호남아?
어제 왔었으면 낚시 좀 했죠. 어우, 진짜 너무 흐르니까, 어, 던지기가 싫더라고.
했지. 낚시하기가 싫어. 왜 현지꾼이 이 모양이냐고.
아니, 던지면은 일로 가는데, 일로 왔다가 또 흘러서 일로 가고, 지금.
정보 정확한 거냐고. 아, 아니, 그니까, 현지꾼 맞아?
<laughs>
<laughs> 여기가 고향인 거지? 그냥.
그렇지. <laughs> 전혀 몰라.
<laughs> 전혀 몰라.
처음 보는데. 미지의 세, 미지의 세계인데, 여기가.
야, 도움 안 돼, 도움 안 돼. 야, 도움이 안 돼, 도움이. 야. 대한민국은 자전거 도로가 우선이에요. 예. 자전거에 대해서는 무지하게 배려를 하고, 어, 특혜를 줍니다. 근데 낚시들은 아예 물가에 진입할 수 없을 정도로 막아놓습니다. 그러니까 공무원한테 물어보면, 아, 낚시꾼들 쓰레기를 버리고 뭐 수질을 오염시키고 뭐 어쩌고. 아니, 근거도 없어요. 쓰레기 버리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일부죠, 일부. 옛날 얘기고. 아, 좀 아쉬워요. 예.
전주에 도착했습니다. 전주. 이게 전주천도 옛날에는 낚시 가능했을 때는 그 붕어가 시커먼 붕어, 그냥 깜짝 붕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다 낚시 금지를 하고 있어서 아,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게. 이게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이에요. 이거는 행정적인 절차는 문제가 안 되거든요. 절차상 하자가 없어요. 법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요. 법을 바꿔야죠, 법을. 그래서 제가 낚시당을 만들려고 하는 취지이기도 합니다. 낚시꾼들한테 너무 불합리해요. 예. 시대가 바뀌었는데 말이에요. 이제 전주에서 일을 마치고 다시 금강 안에 있는 섬을 갑니다. 섬. 어제 출조한 곳으로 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시골길이 참 좋아요. 예. 배롱나무 딱 가로수가 양치로 펼쳐져 있고, 예, 바람도 안 타고 물도 안 흐르고, 무엇보다도 물이 안 흘러야죠. 어제 아, 저 너머에서 부르는 데서 개고생했더니 네, 못 잡았답니다. 잔 거 같은데 낚시 안 하고. 이제 저녁 먹고 낚시하려고요.
또 또 가지고.
쌀국수 이제 발열진. 어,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아, 맨날 계속 여길 만져네. 아우, 뜨거워.
완전 콜라.
어허.
아,
내일, 내일 걸려야겠네.
오리가 아니고 닭입니다, 닭. 맛있게 밥 먹고
응.
오늘 밤낚시 빡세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든든하게 못 오겠죠?
어, 그래, 그래. 밥 먹고 통화할게.
아. 전주에서 이제 일을 마치고 와서 저녁을 먹고 이제 열대 다 편성하고 케미 꽂았습니다. 수심은 한 이 미터권? 네. 호남이는 저쪽 오른쪽으로 좀 이동했고, 또 친구 영민 씨는 저 끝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렇게 해서 앉아갖고 해보고 있습니다. 연안, 중간, 물가 이렇게 포인트를 정해서 하고 있으니까 뭐 셋 중에 어디 순간 나오겠죠 뭐. 아, 이놈의 준치 아주 어제도 이것 때문에 아주 고생했는데, 아, 이놈의 준치 엄청 나오네. 화면 하나에 안 들어가죠? 엄청 커서. 아이씨, 오자터네, 오자터. 와, 야, 이게 얼마나 큰 거야? 주둥이 보세요. 와, 만 다섯 시간이죠? 다섯 시간 동안. 야, 준치 한 마리 잡고 끝이네요. 고기가 없네, 없어. 와. 에이, 안 굿모닝이에요. 여기 고기 없어. <laughs> 그림만 좋아, 그림만. 그 명보레 포치에서 나오는 주간깨인데, 이게 어 되게 짱짱하고 좋아요. 실리콘이. 응.
전에는 그 중국산인가 어디 거 썼는데 깨, 찢어지고 깨지고 막 그래요. 탄성도 별로 없어서. 근데 얘는 탄성이 좋네. 철수하기 전까지 한번 오전 낚시 한번 바짝 해보겠습니다. 왠지 꽝의 기운이 엄습해 옵니다. 어우, 야, 뭐냐 그거? 끄리야 준치야? <laughs> 꽁치? 에라이. <laughs> 야, 고등어 같다, 야, 고등어. <laughs> 이 금강에 사는 눈불개라는 어종입니다. 어종. 눈이 빨갛죠? 예. 뭐 사람들도 이제 수, 숭어 닮아서 숭어라고 하는데, 예, 눈물개라고 하는 어종입니다. 아, 그림 좋고 물도 안 흐르고 딱 좋은데 물고기가 안 나오네. 우리 대상어종 붕어가 안 나오네요. 지금까지 그 전라북도 익산시 금강변에 있는, 예, 섬에서 뭐 저 누구도 와서 낚시한 적이 없던 처녀지와 같은 곳이죠. 네, 붕어가 없네요. 예, 준치하고 뭐 눈불개 이런 것만 잡다 갑니다. 소란탄 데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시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낚시 금지 구역을 뭐, 어? 반대하시거나 낚시 규제에 대해서 법을 좀 개정해야 될 필요성이 절실하게 느끼신 분들은 낚시당 창당 발기인으로 꼭 좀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낚시당 창당까지 검색을 하시면 밴드가 하나 뜹니다. 그 밴드에 일단 가입해 주시고요. 이후 진행상황 공지사항을 통해서 참여하신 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젓갈정식이나 먹고 가자고. 어? 꽝조사들. 젓갈 백반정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낚시인들이 지역의 맛집들을 이렇게 찾아가서 먹는 게 좋습니다.